밤새 하이힐을 신을 수 있는 여덟 가지 팁. 이 글에서는 밤새 편안하게 높은 구두를 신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여덟 가지 팁을 소개한다. 하이힐은 처음 등장한 이후부터 쭉 유행하고 있는 매력적인 신발이다. 그러나 오랫동안 하이힐을 신는 것은 불편할 수 있다. 많은 사람들은 하이힐을 신는 것이 불편함을 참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꼭 그렇지만은 않다. 세련되고 아름다운 모습을 유지하면서 편안하게 하이힐을 즐기는데 사용할 수 있는 요령이 많이 있다. 이 글에서는 하이힐을 신어 유행에 뒤처지지 않으면서도 불편하지 않게 장시간 신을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가장 기본적인 몇 가지 요령을 소개한다. 그러나 건강상 문제가 생길 수 있으므로 굽이 너무 높은 하이힐을 신거나 하이힐을 너무 자주 착용하지 말 것을 권장한다. 일. 피곤하기 때문에 하이힐을 벗는 행위는 피하자. 잔인하게 들릴 수 있지만 몇 분간 휴식을 취하기 위해 하이힐을 벗으면 고통은 오히려 더 심해질 것이다. 신발을 벗은 순간 염증은 악화될 것이다. 잠시 동안은 나아지는 것 같지만 다시 신발을 착용하면 통증은 더욱 악화된다. 발이 이전만큼 쉽게 신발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이다. 이. 미리 새 신발을 시험해보자. 새 신발을 신을 계획이 있다면 조심해야 한다. 특히 하이힐의 경우에는 더더욱 그렇다. 서 있거나 오랫동안 걸어야 하는 파티나 이벤트에 참석해야 한다면 먼저 하이힐을 시험해보는 것이 가장 좋다. 따라서 가끔씩 하이힐을 신고 매번 조금씩 착용 시간을 늘려 새 신발에 익숙해지기를 권장한다. 하이힐을 잘 신지 않는 사람이라면 이 과정이 특히 중요하다. 잘 신지 않다가 갑자기 신으면 굳은 살, 물집 및 갈라짐이 생길 것이며 빨리 피곤해질 것이다. 몇 차례 시험해보고 신발을 발에 적응하기 위해 집에서도 신어보자. 삼. 올바른 사이즈를 착용하고 있는지 확인해보자. 뻔하게 보일 수도 있지만 사람들은 잘못된 신발 사이즈를 착용하는 실수를 흔히 한다. 어쩌면 가지고 싶었던 신발이 그 사이즈만 남아있거나 단순히 자신에게 맞는 사이즈를 몰라서 생길 수도 있다. 자신에게 맞는 사이즈를 알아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. 딱 맞는 신발을 착용하면 불편한 상처가 생기지 않고 하이힐을 옷장 구석에 처박아두지 않아도 될 것이다.
추후에 짜증나는 일이 생기지 않도록 올바른 사이즈를 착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. 아무리 예쁘더라도 너무 크거나 작은 신발은 신으면 안 된다. 사. 신발을 부드럽게 만들기 위해 냉장고에 넣어보자. 때로는 하이힐이 발에 쉽게 적응되지 않는 매우 단단한 소재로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다. 이렇게 되면 마찰로 인해 상처가 생길 수 있다. 이러한 일이 우리에게 생기지 않도록 물을 넣은 주머니 두 개를 신발 안에 넣고 냉장고에 보관해보자. 아니면 신발을 착용하기 일주일 전에 살짝 젖은 신문으로 만든 공 몇 개를 신발 안에 넣고 옷장에 보관해도 된다. 이렇게 되면 소재가 조금 더 유연해지고 발에 더 쉽게 적응을 하며 마찰을 줄일 수 있다. 오. 깔창을 활용하자. 정형외과용 깔창을 사용하면 발에 큰 도움을 준다. 또한 이 깔창은 발바닥에 더 좋은 부드러운 질감을 갖고 있다. 쿠션이 있기 때문에 한층 더 좋은 편안함을 제공한다. 이러한 깔창은 대개 발의 완충 작용을 하고 특히 발 뒤꿈치 및 중족골 통증을 줄이는 데 좋다. 마찬가지로 깔창은 건막류 및 굳은 살 예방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하이힐뿐만 아니라 모든 신발을 착용할 때 함께 사용하는 것을 추천한다. 육. 폭이 넓은 하이힐을 선택하자. 클래식한 스틸레토 힐은 세련되게 보이지만 살짝 불안정하고 불편한 경향이 있다. 따라서 하이힐에 관한 전문가가 아니라면 이를 신지 않는 것이 가장 좋다. 그 대신 훨씬 더 안정적이고 쉽게 균형을 잃지 않도록 폭이 좀 더 넓은 신발을 선택하자. 칠. 로션을 발라서 발이 까지는 것을 방지하자. 착용하기 전에 발에 충분한 양의 로션을 바르고 소재가 살짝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신발 안에도 소량을 문질러보자. 로션을 완전히 말린 뒤 착용하자. 이렇게 되면 피부가 보습을 유지하기 때문에 많이 까지지 않을 것이다. 팔. 최악에 대비하자. 만약 이 모든 팁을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불편하거나 고통스럽다면 하이힐을 벗고 플랫 슈즈로 갈아 신어야 하는 지점에 도달한 것이다. 항상 편안한 신발 한 켤레를 들고 다니자. 특히 서 있거나 장시간 걷고 난 뒤에 휴식을 취해야 하는 경우에는 더더욱 필요하다.